One, two, three.
언제나 내 꿈엔 비가 내려 차가운 바람도 불고 있어. 널 기다리는 내 삶의 끝 본 것만 같아. 어떻게 며칠이 몇 년 같은데 난 아무렇지 않은지 한 번이라도 너를 보여주겠니. 자, 다같이. For the moon by the sea, 네가 떠난 바닷가에 눈물이 마를 때까지 <laughs>
다 마를 때까지
오직 기다림 뿐이었단 걸.
와. 딴 걸.
야, 이건 코러스도 되네요.
어, 어, 더 안 가나요?
이제 나 그만 돌아가려 해. 너를 몰랐던 그때 네가 없던 세상, 아직은 나에게 내가 전부였던 시절 날 보내줘. From the bottom of my heart, go with you, I'll be true. 모두 거짓말인 걸 맘은 그렇게 먹지만 절대 너인 걸 어떻게 죽어도 못 잊겠어.
여기. 아. 아, 예. Two, three.
때까지 사랑한다는 거 오직 기다림 뿐이었단 거 난 왜 몰랐을까?
감사합니다.
For the moon by the sea, 네가 떠난 바닷가에 물이 마를 때까지 사랑한다는 거 오직 기다림 뿐이었단 걸 난 왜 몰랐을까?
다 마를 때까지
가끔 내 눈에 눈물이 고여 흐른다면 그건 내가 눈물이 말라서 내 눈물 빌린 거야. 돌아와 제발 내게. 우와. 자, 여기 계신 분, 분들 모두 다 같이 부를게요. One, two, three, four.
하나, 둘, 셋.
Two, three.
해주세요.
For the moon by the sea, 네가 떠난 바닷가에 눈물이 마를 때까지 사랑한다는 건 오직 기다림 뿐이었단 걸 난 왜 몰랐을까.
다 마를 때까지 딴 걸 네가 떠난 바닷가에 눈물이 마를 때까지
다 마를 때까지 yeah.
한다는 걸 뿐이었단 걸.
난 왜 몰랐을까. 내 꿈엔 비가 이제 그치길. Yeah. Thank you. 감사합니다. <laughs> Yeah.
아, 아, 중간에, 중간에 살짝 우리가 위험했지만, <laughs> 아, 이게 뭐였지?
Thank you. 아니, 저 한마디를 기다리고 있었는데, 야!
어, 어. <laughs> 동공이, 동공이 크게 흔들리긴 했지만, 예.
진짜, 아 진짜 한 번, 한 번 더 모셔가지고 이거 진짜 완곡으로
예. 아, 그러니까요.
예, 아유, 감사합니다.
한번 진짜 하고 싶어요.
어, 혹시 나중에 한번 또 시간 되실 때 한번 더, 아, 진짜요?
예, 예. 아유, 물론이죠. 예, 아, 저는 여기 팬이에요.
아, 아, 진짜
네네.
아, 대박.
예.
정말.